자, 저번 시간에 골반을 제대로 세울 수 있는 법을 알려드렸는데요. 그걸 연습을 제대로 해서 감각을 익히셨다면 그 골반 위에 허리를 얹어서 오늘은 그것을 완벽하게, 골반과 허리를 완벽하게 세울 수 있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 거거든요. 자, 여러분들이 엘자 자세 앉기에서 안 되는 유형을 제가 한번 보여드려 보면, 앉았을 때 햄스트링도 늘어나지가 않아서 이렇게 <laughs> 그리고 골반이 훈련이 좀 덜 돼서 이렇게 뒤로 많이 밀려있는 유형이 있을 수가 있고, 여기서 조금 진화해서 어, 이 다리 근육은 필 수가 있고 살짝 요런 자세, 그쵸? 그리고 세 번째 유형이 특히 중요한데, 이제 골반도 조금 세워졌고 햄스도 늘어나 있는 상태인데, 자, 요렇게 어때요? 제 지금 허리가 어떤가요? 앞으로 기울어져 있죠? 이 기, 기대어져 있는 이 자세를 바른 엘자 자세 앉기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자, 이게 아니고 이렇게 돼야 됩니다. 척추 라인을 제대로 유지하려면 이렇게 기대서 앞으로 기울어진 형태가 허리가 제대로 펴졌다고 볼 수 있는 게 아니고, 여러분 이렇게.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통 이 허리 세우기를 위해서 하시는, 보통 일반적으로 하시는 운동이 있거든요. 이 운동보다 제가 더 효과적인 운동을 알려드릴 건데, 이 운동이 왜 별로 효과가 없는지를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확실히 운동하시는 데 도움 되실 거거든요. 자, 보통 수건이나 밴드 이용해서 많이들 하시는데, 자, 제가 보여드려 볼게요. 이렇게 안 되는 사람들이 여기서 당기는 모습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제 모습 지금 보이시죠? 앞으로 이렇게 당깁니다. 자, 앞으로 당기면서 허리가 펴져 보이지만 이 중심선이 허리가 제대로 서려면 가슴을 위로 들어 올리면서 허리를 펴줘야 되는 건데, 이 운동에서 지금 여러분들이 제 모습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앞으로 밀어지면서 아까 제가 틀렸다고 한 그 세 번째 유형, 기울어진 유형으로만 펴지는 거예요. 자, 이렇게 힘의 원리를 생각하시면, 힘을 보시면 이게 아래쪽으로 내려가 있어요. 다리에서 붙잡고 당기기 때문에 이게 심하게 그 초급, 중급자 같은 경우에는 유연성이 많이 떨어지시고 허리가 많이 굽어 있는 유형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면 그냥 가슴만 깔짝깔짝 움직이는 거지 허리가 세워지고 있는 게 아니에요. 이랬을 때는 어떻게 되냐면 허리 펴기 운동을 해서 허리가 세워지는 게 아니고 그냥 허리만 아파요.
굽혀져 있는 허리를 그냥 앞으로 당겼다 뒤로 갔다 앞으로 당겼다 뒤로 갔다 하면서 허리에 통증만 유발할 수가 있고 제대로 된 허리 세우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설명드릴 이 운동 같은 경우에는 가슴을 위로 들어주면서 제대로 허리가 세워지는 것을 느낄 수 있고, 이 운동 보시다가도 또 스킵하시, 아 그래 알았어 하고서 끄실 수가 있는데, 마지막에 가장 중요한 허리 세우기의 가장 중요한 원리를 설명드릴 거기 때문에 끝까지 꼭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제가 오늘 여러분들의 허리 세우기를 위해서 이용할 도구는 문틀철봉이라는 거예요. 문틀철봉. 예전에 이거 다리 올리고 스트레칭 하는 데서도 설명을 드렸었어요. 문틀철봉. 자, 문틀철봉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허리를 세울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릴 건데, 자, 이 문틀철봉의 높이가 어느 정도로 돼야 되냐면, 음, 그 쇄골, 쇄골보다 살짝 아래 정도예요. 쇄골보다 살짝 아래쪽 그, 그 가슴을 위로 들어 올려줘야 되거든요. 자, 보시면 다리가 나는 유연성이 많이 떨어져서 처음에 준비 자세를 했을 때 이렇게 허리가 뒤로 밀려 있는 상태일 수도 있고, 심한 사람은 무릎이 구부러질 수가 있다고 했어요. 자, 이 무릎이 구부러져도 등이 많이 뒤로 굽어 있어도 상관없어요. 이 상태에서도 충분히 허리 세우기 훈련하실 수 있거든요. 자, 문틀철봉을 튼튼하게 고정을 시켰기 때문에 잡았어요. 이렇게 매달리듯이 잡아서 이 가슴을 문틀철봉의 위쪽으로 향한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잡아당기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요. 제 지금 허리 라인 보이실까요? 이렇게 움직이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굽어 있다가 굽어 있는 상태에서 피면서 가슴을 들어 올리게 되면 가슴이 위로 쭉 밀리면서 그동안 한 번도 제대로 편 적이 없는 허리가 펴지고요. 허리가 펴지면서 이 골반 있는 쪽으로 허벅지가 가깝게 다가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상태에서 스트레칭을 해야지 효과가 있는 거지, 여러분들이 좌전굴이 안 되고 다리 찢기가 안 되고 자세 교정이 안 되는 이유는 이렇게 굽은 상태에서 스트레칭을 하려고 하니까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굽은 상태를 고치기 위해서 골반을 세웠잖아요. 그럼 그 위에 허리를 올리기 위해서는 가슴을 반드시 들어줘야 되는 거예요. 가슴을 들어서 스트레칭이 가는 거지, 가슴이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어때요? 등이 말리죠. 이거는 어떤 사람이 해도 이렇습니다. 여러분, 유연성하고만 꼭 관계된 부분이 아니에요. 그래서 가슴을, 가슴을 위쪽으로 세워주고, 자, 문틀철봉하고 가깝게 요렇게 되면서 위쪽으로 올라가는 것을 확실히 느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허리 펴기에 완벽한 운동이 될 수가 있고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 알으셔야 될 것은 뭐냐면, 포인트는 뭐냐면, 가슴을 들어 올림과 동시에 어디를요? 머리.
이마를 이렇게 들어주셔야 돼요. 자, 제 지금 이마 들임, 들은 모습을 보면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지금 이 귀와 어깨 라인이 일직선상에 놓여야 돼요. 자, 우리 보통은 다들 요새는 거북목 없는 사람 찾기가 힘든 시절이에요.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여기서 가슴만 한번 움직여 볼게요. 여러분들이 거북목인 상태에서 제가 지금 설명드린 이 운동법을 따라 했을 때 상태인 거예요. 가슴이 어, 올라가려고 하는데, 올라가라고 분명히 설명을 하는데 나는 올라갈 수가 없는 상태고, 마치 아까 전에 수건을 잡고 당기는 그 형태로 그냥 똑같이 앞으로만 가면서 허리가 아파. 이렇게 되면 틀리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머리를 들어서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건데, 이 부분 같은 경우에 심한, 거북목이 심한 상태에서 가슴을 운동을 하면 위로 안 올라간다 그랬죠. 머리가 반드시 작동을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이 머리가 작동을 해주기 위해서는 앞으로 거북목이 되어 있는 이 상태로 이 목의 근력이 굉장히 떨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걸 갑자기 뒤로 붙이려고 한다고 붙이기가 쉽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북목인 상태에서 허리 훈련을 했을 때 여러분들이 효과를 보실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 올려드린 거북목 운동법이 또 있습니다. 자, 그 영상을 참고하시게 되면 목에 근력이 들어오면서 목이 반드시 세워져서 목과 얼굴 그 머리 중심을 위로 올릴 수가 있고, 목도 근육을 바로 세울 수가 있고, 그거에 맞춰서 같이 허리를 올려주면서 허리가 통증이 생기는 허리 운동이 아니라 진짜 시원하게 쫙 펴지고 내가 바로 서서, 자, 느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sit bone, 그죠? 엉덩이 뼈가 완전 탈칵탈칵 걸려서 딱 제대로 앉는 그 탁 걸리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거든요. 자, 이렇게 운동하시게 되면 어떤 운동을 하든지 허리 골반에 있어서 문제가 되는 거 없이 분명히 어떤 운동을 수행하는 거가 다 편안해지실 거예요. 자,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시고, 이거와 연관되어 있는 영상 못 보셨다면 골반편에서 골반을 바로 세우는 운동도 확인하시고, 여러분들이 거북목으로 고통받고 있는 목에도 근력을 같이 불어넣어서 이 지금 골반 허리 세우기를 완벽히 이해하시는데 꼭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움되셨으면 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